길을 내시는 하나님. 출애굽기 14장부터 15장. 하나님의 백성과 모세는 이집트를 탈출하여 사막으로 들어갔답니다. 길은 몰랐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길을 아셨고 그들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어요. 내가 너희를 새로운 집, 특별한 땅으로 데려가겠다. 내가 너희를 돌보아 주겠다. 나는 너희와 함께 있다. 하나님은 큰 구름을 보내셔서 그 구름을 따라가게 하셨어요. 하늘까지 뻗은 구름 기둥이었지요. 그들이 걸을 때면 그 구름이 앞서가면서 한낮에 뜨거운 땡볕에서 그들을 그늘로 덮어주었고 쉴 때면 구름도 멈추었어요. 사막의 추운 밤에는 그 구름 기둥이 불처럼 타오르면서 밤새도록 그들을 따뜻하게 해주었어요. 하나님은 사막을 지나서 큰 바다 어귀까지 백성들을 인도하셨어요. 그들이 바다를 어떻게 건너야 할지 막막해 할 때 갑자기 천둥처럼 요란하게 쿵쾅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들은 뒤를 돌아보고 비명을 질렀어요. 바로와 그의 군대가 쫓아오고 있었어요. 바로의 마음이 변했던 거예요. 내 노예들을 도로 데려와라. 그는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고는 그들을 쫓아서 사막으로 달려갔어요. 가장 빠른 기병 600명과 이집트의 모든 전차를 다 끌고서 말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은 이제 어찌해야 할까요? 앞에는 큰 바다가 있었죠. 너무 커서 빙 돌아갈 수 없었어요. 너무 깊어서 그대로 통과할 수도 없었어요. 배가 없으니 타고 건널 수도 없었고요. 너무 멀어서 헤엄쳐서 건널 수도 없었어요.
그러다가는 다들 물에 빠져 죽겠지요. 그렇다고 뒤로 돌아갈 수도 없었어요. 바로 왕이 쫓아오고 있었으니까요. 이글거리는 햇빛을 받아 번쩍이는 칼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구름처럼 밀려오는 무서운 전차 행렬도 보였어요. 그들은 잔뜩 겁에 질렸어요. 우린 이제 죽었구나.
죽었구나.
그들은 비명을 질렀어요. 그러자 모세가 말했어요. 두려워 마시오. 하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하나도 없어요. 백성들이 울부짖었어요. 모세는 말을 이어갔어요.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해주실 것이니 그분만 믿으시오. 모두 지켜보시오. 빠져나갈 길이 없잖소. 그들이 다시 외치자 모세가 대답했어요. 하나님이 길을 내실 것이오. 시간이 조금만 더 걸렸다면 다 끝나고 말았을 거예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때마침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하나님이 구름 기둥을 옮기신 거예요. 구름은 백성 뒤쪽으로 옮겨가서 그들을 이집트 군사들에게서 가려주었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밤새도록 세찬 동풍이 불게 하셨어요. 바람이 큰 바다의 물을 다 밀어내었죠. 왼쪽으로 밀어내고 오른쪽으로 밀어내서 마침내 양쪽으로 높다란 물벽이 생겼어요. 바로 거기 바다 한복판에 흙길이 쫙 열린 거예요. 그 덕분에 하나님의 백성은 마른 땅을 걸어서 건넜답니다. 뒤이어 이집트 군사들이 따라가려고 하자 물벽이 무너져 내려서 그들을 다 삼켜버리고 말았어요. 하나님의 백성은 모두 무사했어요. 그들은 춤추고 웃고 노래하며 하나님께 감사드렸답니다. 빠져나갈 길이 전혀 없을 때 하나님이 길을 내셨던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그분을 피해서 달아나고 숨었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자기 자녀가 하나님 없이는 행복해질 수 없다는 것을 아셨어요. 백성은 스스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없었어요. 그들은 길을 잃었거든요. 돌아가는 길도 몰랐고요. 그러나 하나님은 길을 아신답니다. 어느 날엔가도 그분은 백성에게 길을 가르쳐 주실 거예요.